자, 지금 인천공항 출국장 모습이고요. 많은 취재진들이 김연아 선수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연아 선수 내년 삼월에 세계선수권대회에 참가한다고 하는데요. 그야말로 이제 진검승부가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오후 세 시 십오 분 파리에서 오후 세 시 십오 분에 인천공항에 도착할 예정이었고 지금 뭐 네 시가 다 돼가니까 도착은 한 것 같고요. 이제 곧 나올 것이라는 전언이 네, 나왔습니다. 네, 자랑스러운 모습이죠. 아주 뭐 당당하고요. 어, 피겨 여왕답게 그야말로 여왕의 화려한 복귀였습니다.
여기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자, 여기서 이제 잠깐 인사를 한 다음에 바로 옆에 있는 기자회견장에서 십 분가량 기자회견을 할 계획이고요. 아, 이 자리에서 내년 삼월에 열리는 세계선수권대회, 아, 그야말로 강자들이 이제 다시 모이는, 다시 제대로 맞부딪히는 이 세계선수권대회에 대한 계획, 어떻게 준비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힐 예정입니다. 자, 이번 엔알더블유 트로피 대회, 뭐 많이 보셨겠지만은 아주 멋진 복귀전이었습니다. 숏 프로그램에서는 뱀파이어의 키스, 또 프리스케이팅에서는 레 미제라블, 이 곡에 맞춰서 아름다운 연기를 보여줬고요. 원숙미가 더해졌다, 전부 다 라는 평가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올 시즌 들어서 세계 모든 선수를 통틀어서 최고점을 기록했기 때문에 뭐 공백기가 길어서 좀 걱정이 아니냐라는 우려가 많았지만은 뭐 걱정을 다 털었고요. 세계 선수권 대회 더 나아가서는 소치 동계올림픽도 기대할 만하다라는 기대감이 더 높아졌습니다. 네, 많이들 모였습니다. 지금 김연아 선수를 보기 위해서 팬들도 모였고요. 취재진들도 모였고, 김연아, 김연아 선수 다시 국민들의 뜨거운 관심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기자회견장으로 이동을 했고 기자회견이 곧 시작이 되겠습니다.
기자분이 아닌 분들은 뒤로 물러나 주세요. 지금 이거 기자회견이기 때문에 일반
네, 내년 삼월 세계선수권대회는 캐나다에서 열립니다. 뭐 오래된 라이벌 아사다 마오도 역시 참석하고요. 아사다 마오도 최근에 그랑프리 파이널에서 정상을 차지했기 때문에 두 사람의 대결 아주 볼만할 것 같습니다. 예, 파리에서부터 비행기 오래 타고 왔는데도 뭐 아주 힘차 보이는 모습입니다.
뭐 카메라 플래시가 계속해서 터지고 있고요. 김연아 선수에 대한 국내의 관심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뒤에 앞에 왔다 갔다 하실 때 뒤에 카메라가 걸리지 않도록 그 고개 숙여서 저 이동해 주시고요.
취재진들 예, 오래전부터 와서 지금 기다리고 있었고요. 기자회견이 시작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서 보신 대로 팬들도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김연아, 김연아 선수를 예, 환영하고 또 격려해주기 위해서 많은 팬들이 공항 입국장까지 들어와서
아, 이 밖에 마이크는 똑바로 마이크는 이렇게 하는 소리는 안 들려?
입국장까지 들어와서 환영을 했습니다. 제가 앞서 이제 출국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입국장입니다.
자, 육성으로 들으셔야 되니까 조금 앞으로 오셔야 됩니다. 조금 앞으로. 대신 일어나지 마세요. 절대 일어나지 마세요. 자, 그러면 귀국 김연아 선수의 귀국 인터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똑같은 형식으로 진행을 그 하도록 하는데요. 일단 귀국 그 소감을 하고 그, 그 이후에 기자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웜에
소감.
시작. <laughs> 아, 우선 아, 복귀 첫 무대를 큰 무리 없이 잘 마치고 또 최저점을 따야 하는 그런 목표를 이루게 돼서 어, 기분 좋게 끝낸 것 같고요. 또 많은 분들이 기대도 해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셨는데 그에 부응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한 만큼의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어, 정말 기쁘고 감사합니다.
네, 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질문해 주세요.
아무래도 매년 매 시즌마다 룰이 바뀌어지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번에는 스핀의, 스핀 룰에 좀 많이 신경을 쓰이게 됐고 또 많이 어려워져서 제가 어, 이번에 이제 시즌 복귀를 하면서 처음 시도하는 스핀도 있었는데요. 아직 미숙한 부분이 많았고 또 저, 제 자신도 불안해서 시합 때도 이제 완벽하게 할 수 없었는데요. 이번에 뭐 점프 같은 경우는 큰 뭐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경기가 끝나고 이제 점수표를 봤을 때 스핀 레벨이 이제 목, 이제 목표는 레벨 사를 받는 거였는데 거의 다 쓰리 아니면 원 이렇게 나와서 제가 이제 스핀 구성의 문제인지 아니면 아, 이제 실전에서 수행을 잘못해서인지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런 점들을 또 점수의 작은 부분이지만 점수에 영향을 끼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놓치지 않도록 해야 될 것 같고, 또 이번 시합도 첫 경기였기 때문에 이번 시합을 또 발판으로 앞으로 보완해야 될 점을 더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었던 것 같아요.
오랜 공백기에 복귀전을 치른 만큼 준비하거나 경기를 하면서 힘든 점이 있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이제 일 년 팔 개월이라는 이제 공백이 있었고, 그동안 뭐 경기를 뭐 공연은 해봤지만 이제 경기를 뛴 적이 너무 오래됐고, 또 이제 한 시즌 쉬면서 훈련량도 현저히 줄어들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이 가장 걱정스러웠는데요. 제가 항상 말한 것처럼 체력 보강에 많이 중점을 두다 보니까 이제, 이제 뭐 육체적으로 힘든 그런 것들이 좀 있었는데요. 그래도 좀 예전 뭐 밴쿠버 올림픽 전보다는 좀 가벼운 마음으로 하다 보니까 힘들어도 그냥 웃으면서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이번 대회에 가서는 아무래도 오랜만에 그 경기장에서 스케이팅을 하는 거라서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긴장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전, 연습에서보다 실전에서 더 좀 긴장을 하다 보니까 몸도 많이 굳고 숨도 차고 <laughs> 그런 부분들이 좀 이-, 느껴졌는데요. 그래도 뭐 훈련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실전에서도 큰 무리 없이 잘 마친 것 같아요.
이번 일월에 이제 국내에서 종합 선수권을 치르게 되는데 어쩌면 자신의 프로그램을 국내 팬들에게 직접 선보이는 첫 무대가 되는 거잖아요. 뭐 어떻게 어떤 모습 보여주고 싶다 이런 게 있다면?
우선 이번 이제 엔알더블유 트로피로 첫 테이프를 <laughs> 끊었으니까, 어, 이번 대회에서 좀 부족한 점들을 찾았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짧은 시간이지만 좀 보완을 하고, 또, 음, 컨디션도 이제 아프지 않고 이제 건강한 상태로 그냥 경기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또 오랜만에 국내에서, 국내 대회에서 보여, 제가 경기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 좀 더 최선을 다해서, 항상 그랬듯이 <laughs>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게 목표입니다.
다음 질문.
연습 때는 지금 실전보다 이번도 무척 잘하셨지만 연습이 굉장히 잘 됐고 또 클린도 좀 많이 했다고 좀 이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어, 어떻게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이번 결과가 연습하고 한 거하고 좀 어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좀 이번에 풀에서 좀 약간 실수도 있고 했었는데.
아무래도 쇼트 프로그램이 체력적인 부분은 롱 프로그램보다는 소모가 적기 때문에 쇼트를 클린하는 가, 저, 확률이 높기는 했어요. <laughs> 네. 그렇게 연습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쇼트에서도 긴장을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정도의, 어, 결과가 나온 것 같고요. 이제 롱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어, 초반에 잘 하다가 막판에 이제 실수가 좀 나왔는데 이제 체력적인 부분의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이제, 이제 한번 점프가 흔들리고 나서 이제 제가 실수한 점프들이 좀, 좀 쉽게, 제가 쉽게 생각하는 점프여서 제 마지막에 넘어진 점프는 너무 방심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전혀 체력적인 부분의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체력이 부족한 했는데 남은 기간 동안에도 계속 체력 훈련을 하실 건지 안 그러면 연기 보완을 하실 건지 어떤 훈련 초점 어디에 맞출 건지 좀 궁금해요.
아, 이제 디테일한 부분에 이제 실, 이제 스핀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전에서 또 완벽하게 수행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고, 또 그뿐만 아니라 이제 레벨 사를 만들기 위한 구성도 조금 다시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이번 시합을 발판으로 삼아서 그런 좀 더 향상시킬 수 있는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뭐 항상 시즌이 끝날 때까지 프로그램에서의 뭐 기술적인 성공률이나 좀 뭐 안무나 전체적인 이제 프로그램의 흐름을 더 부드럽게 잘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인 것 같고요. 또 뭐 체력적인 부분으로서는 이제 경기를 뛸 수 있는, 어, 체력은 제가 갖고 있지만 더 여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체력을 더 쌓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신경을 쓰게 될 것 같아요.
질문을 두 개 정도만 더 받아주세요. 두 개, 두 개하고.
네, 김연아 선수 최선을 다한 사람의 당당한 모습 아주 보기 좋습니다. 아, 귀국 기자회견 중계하느라고 뉴스인 늦게 끝났습니다. 잠시 뒤에 곧바로 뉴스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